커피 한 잔에 여유를 즐기는 다정한 자매 여기 있습니다.
언니 커피 먹어.
자, 언니도 챙길 줄 알고 착한 동생이죠.
커피, 커피. 고마워. 언니 이따 어디 가? 나 이따 남자친구 만나야지.
자, 이런저런 소소한 이야기를 하면서 동생과 시간을 보내던 중
지금 몇 시야?
지금 네 시 다 됐는데?
네 시?
급하게 일어서는 그때!
아이고.
아, 꼭 저러죠.
자, 그쵸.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돼요. 뒤에서 걸어온 한 사람.
옷에 흘려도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남자친구는요?
<laughs> 옷에 물을 쏟아도 걱정하는 아이디어 발수 코팅제 개발자 이승재 씨.
아, 어떡해. 옷 다 버렸어요.
조심 좀 하시지 그러셨어요.
조심을 해도 꼭 쏟더라고요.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아이디어 발수제 하나면 걱정 없습니다. 제가 한번 환식해 드릴게요. 제 팔에 한번 커피 한번 뿌려보세요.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럼요.
자, 요구하시는 대로 직접 커피를 부어보았습니다.
어? 이거 뭐야?
어머, 어머, 다 땅으로 떨어져요.
그런데요.
그럼요. 이게 바로 발수 효과입니다.
발수는 섬유의 보호막을 형성해서 오염물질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인데요.
우와, 어떻게 이런 효과가 있어요?
오.
발수 나노 코팅 입자가 섬유 한 올 한 올 코팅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발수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아이디어 발수 코팅제는 이렇게 원하는 곳에 뿌리고 이십사 시간 자연 건조하면 됩니다. 급하게 필요할 때는 이십사 시간 기다리기 너무 길죠. 그럴 땐 드라이기나 이 다리미 등 열건조 처리를 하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 어우, 정말 차이가 확연하네요.
그쵸.
어.
물, 커피, 음료 등 오염물질로부터 섬유를 보호해주는 아이디어 발수 코팅제. 옷 하나로 비교를 해보니까 더욱 신기하죠?
어우.
네.
근데요, 딱 이 부분만 세탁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세탁 시에 생기는 압력으로 인해서 섬유 외부 오염 물질을 떼주기 때문에 세탁은 가능합니다.
매번 면티, 뭐 속옷 맨날 빠는 이런 곳에 뿌리기엔 좀 그렇잖아요. 어느
그러게요.
네.
곳에 뿌리면 적당할까요?
신발, 가방, 모자, 아웃도어 제품들. 섬유의 모든 것은 가능하지만 이제 아끼는 것들만
아.
잘 안 빠는 것들 있잖아요.
가능하게 쓰시고요. 그리고 일 년 이상
한번
가방
쓰셔도
사용하고 괜찮죠.
괜찮네요.
비 오는 날.
예.
비가 올 때 축축해지는 물이 잘 스며드는 신발부터 자, 외출할 때 자주 들고 다니는 자, 좋아하시는 가방 사용해도 좋고요.
어.
매일매일 세탁하기 번거로운 이불까지 이 발수 코팅이 가능합니다. 바닥에 까는 카펫이나 소파에도 유용하게 쓰이겠죠? 또르르 또르르 물이 스며들지 않습니다.
제가 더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신기한 거요? 네.
네, 네, 따라오세요.
욕실은 왜요?
혜빈 씨 샤워하실 때 김서림 끼기 때문에 되게 답답하거나 그러신 적 있으시지 않으세요?
어머, 로션 바르는데 안 보여요.
그거를 방지해주는 아이디어 코팅제입니다.
김이 서리지 않게 방지하는 욕실용 발수 코팅제. 칙칙칙칙 거울에 뿌리고 닦아주시더니 끝난 거예요?
네, 코팅 끝났습니다.
어?
끝이라고요?
네!
똑같은데요?
똑같아도 이따 보시면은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이쪽은 코팅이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이쪽은 코팅이 된 부분이에요.
지금 왠지 살짝 하시는 것 같은데? 줘보세요. 제가 해볼게요.
제가 세게 해볼게요. 못 믿어요.
네, 해보세요.
뽀얗게 김이 서려서 불편했던 거울 보기 이제 걱정 없습니다. 깨끗하죠?
자동차 유리에도 사용이 가능한 아이디어 발수 코팅제로
얼룩 남기지 말고
또르르 또르르.
해결해보세요.
발수 코팅하세요.